은퇴는 끝이 아니라 시작인데 누구도 위험 신호를 알려주지 않았다. 살면서 가장 무서운 변화가 뭐냐라고 누가 묻는다면 많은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한다. 은퇴. 하지만 정작 은퇴라는 건 우리가 생각하던 휴식의 시작이라기보다 관계와 돈, 역할과 정체성이 한꺼번에 흔들리는 인생 최대의 파도에 가깝다. 직장인일 때는 일 때문에 힘들었지만 적어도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있었다. 가정에서도 자연스럽게 책임을 나누며 살아왔다. 그런데 은퇴를 하고 나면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모든 균형이 무너진다. 경제적 부담은 오롯이 목돈에서 빠져나가고 하루 종일 붙어있는 부부는 사소한 일로 다투기 시작한다. 누군가는 왜 이렇게 변했냐고 묻지만 사실 변한 게 아니라 그동안 숨겨져 있던 균열이 모습을 드러난 것일 뿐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한다. 은퇴만 하면 편해질 줄 알았는데 왜 우리 관계가 더 힘들어졌죠? 경제적으로는 준비했는데 정작 마음의 준비는 전혀 안 돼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서야 깨닫는다. 은퇴란 돈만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전부를 다시 짜맞추는 일이라는 것을. 본문 은퇴 후 삶이 무너지는 진짜 이유. 한국에서 은퇴는 보통 직장을 그만두는 순간으로만 여겨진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시점이야말로 관계심리 재정역할 정체성이 동시에 시험대에 오르는 시기다. 은퇴 후 위기가 찾아오는 대표적인 이유는 크게 네 가지다. 하루의 구조가 사라져서, 소통 방식이 맞지 않아서, 경제적 불안이 의심과 갈등을 키워서, 역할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서. 이 문제를 좀 더 생생하게 이해하기 위해 흔히 겪는 실제적 사례들을 들어보자. 사례 일. 하루 종일 같이 있으니 더 멀어졌어요. 은퇴 후 시간의 충돌이 만든 파국. 어씨 부부는 평생 맞벌이를 했다. 퇴근 후 잠깐 이야기하고 주말에 같이 밥 먹는 정도가 익숙한 패턴이었다. 그런데 남편이 은퇴하자 갑자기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이십 시간을 마주보고 살게 됐다. 남편은 갑자기 생긴 여유가 좋았다. 하지만 아내는 문제였다. 그동안 자신만의 리듬으로 집안일을 하던 시간이 침범당했다는 기분이 든 것이다. 아내가 청소하려 하면 남편이 그거 왜 지금 해? 요리하려 하면 그렇게 하면 비효율적인데. 아무 의미 없는 말이지만 하루 종일 이어지니 결국 폭발했다. 싸움의 핵심은 대단한 게 아니었다. 내 공간이 사라졌다는 불편함이 쌓이고 쌓인 것이었다. 은퇴 후에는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진다, 사이가 좋아진다라는 공식이 절대 성립하지 않는다.
오히려 서로의 생활권을 침범해서 갈등이 커지는 경우가 훨씬 많다. 따로 있는 시간을 일부러 만들어주는 것. 이것이 은퇴 부부에게는 필수다. 사례 이. 도대체 왜 거짓말을 했죠? 경제 스트레스가 의심을 키우는 전형적 패턴. B씨 부부는 은퇴 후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갈등, 즉 돈 문제로 다투기 시작했다. 남편은 은퇴하면서 자신이 평생 벌어온 자산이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실제로 써보니 생각보다 돈이 너무 빨리 빠져나갔다. 그래서 아내에게 솔직히 말하지 못하고 본인이 몰래 개인 대출을 받았다. 결국 아내는 문자를 보고 이를 알게 됐다. 당신이 왜 이걸 숨겼어요? 남편은 말문이 막혔다. 당신 걱정할까봐 그랬어. 아내는 충격이 컸다. 돈 자체보다 믿음이 깨졌다는 사실이 훨씬 더 무거웠다. 사실 남편은 배신하려고 숨긴 게 아니었다. 하지만 은퇴한 사람에게 경제적 무능감은 치명적인 스트레스다. 그래서 배우자에게조차 말하지 못하고 혼자 해결하려다 더 큰 문제를 만드는 것이다. 이런 상황을 막으려면 은퇴 후에는 반드시 부부 공동 재무 점검 이 필요하다. 둘이 함께 은퇴 생활비를 공유하고 현실적인 수준으로 조정하지 않으면 갈등은 반복된다. 사례 삼. 이제 나도 좀 쉬면 안 돼? 역할 갈등과 보이지 않는 부담의 폭발. 씨씨 부부는 남편이 은퇴하자 고생했으니 이제 좀 쉬세요라고 아내가 배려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상황은 완전히 반대가 됐다. 남편은 하루 종일 티비를 보며 집에 있는 반면 아내는 여전히 식사 준비, 청소, 장보기 등 집안일을 도맡았다. 즉 외벌이 시절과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었다. 아내가 속으로 억울함을 쌓아가던 어느 날 결국 터졌다. 왜 당신은 은퇴했는데 나는 왜 여전히 은퇴를 못해요? 이 갈등의 본질은 단순히 집안일이 아니다. 은퇴라는 큰 변화 속에서 역할 재분배가 이뤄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최악의 경우 아내는 배우자를 또 하나의 짐으로 느끼게 된다. 반대로 남편은 자신이 쓸모없어진 것 같아 자존감이 떨어진다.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런 문제는 은퇴 전에 미리 은퇴 후 역할 협의서 수준의 대화를 해두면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다. 은퇴 후 삶을 지키는 네 가지 핵심 전략. 위의 사례들은 서로 다르게 보이지만 사실 공통된 해법을 가진다. 일. 하루 루틴을 재설계하라. 각자의 개인 시간을 확보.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은 의도적으로 계획. 동시 밀착형 일상을 피해야 함. 이. 은퇴 재무 점검을 둘이 함께하라. 돈을 숨기는 순간 관계는 금간다. 지출 패턴 분석, 적정 생활비 재산정.
비상금 장기 케어 비용까지 투명하게 공유. 삼 역할을 새로 나눠라. 집안일 분담표, 커뮤니케이션 규칙, 가족 손주 관련 역할 조정. 사. 새로운 의미를 찾는 활동을 만들라. 봉사, 취미, 소모임, 규칙적 외출, 나만의 존재감을 회복하는 활동. 은퇴 생활은 단순히 여유 시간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 삶의 구조 전체가 바뀌는 거대한 프로젝트다. 준비가 부족하면 갈등이 오는 게 당연하다. 그러나 미리 점검하고 대화를 나누면 충분히 행복한 이막을 열 수 있다. 마무리. 은퇴는 관계의 재출발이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하면 부부 사이가 자연스럽게 더 가까워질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다. 오히려 준비되지 않은 친밀함은 갈등을 만든다. 그러나 중요한 한 가지는 변하지 않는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관계를 새롭게 설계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라는 사실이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대화하고 조정하고 서로의 삶을 다시 짜맞추면 은퇴 후의 세월은 충분히 풍요롭고 평온해질 수 있다.